소, 벌써 여기에 와 있었구나.
너희가 왜 여기에 있지? 야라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는 있어?
괜찮아. 여행자는 안 가본 곳이 없다고. 안 그래?
생사의 경계는 베일에 가려진 곳이야. 지금은 이변까지 생겼고 사방에 위기가 도사리고 있을 수 있어.
맞아, 맞아. 응광한테도 약속했는걸.
가서 다른 사람을 보내달라고 전해줘.
왜? 우리로는 안 돼?
야라는 가문의 비전이 있고 경험도 많으니 큰 걱정은 안 돼. 하지만 여행자는 안에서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여행자가 걱정돼서 그랬구나. 하지만 여행자도 경험이 엄청 풍부하다고. 너도 뭐라고 말 좀 해봐. 어? 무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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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맞아! 이건 종려가 준 호신 부적이야. 위에 암왕제군의 표식도 있잖아. 맞지? 종려가 우리한테 호두를 잘 데리고 돌아오라고 했어. 안 그랬다간 혼쭐이 날 거야.
거짓말할 필요 없어. 이건 법력 하나 없이 제군의 표식만 있는 모조품에 불과해.
으이, 종려 이 자식 진짜 도움이 안 되네.
내 업장이 경계를 어지럽힐 수 있으니 난 함께 들어갈 수 없어. 밖에서 입구를 찾아주는 게 고작이야.
무슨 일이 생겨도 못 도와줄까봐 그래? 아이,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맞아! 경계에 대해서는 호두가 제일 잘하는데 호두가 못 돌아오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거라고. 맞아, 맞아! 호두를 제외하면 우리가 경험이 제일 많을걸?
하... 그렇다면 나를 꽉 잡아.
우와, 소 엄청 빠르다!
경계는 이 근처에 있을 거야.
그나저나 소도 경계를 여는 법수를 할 줄 알아?
생사의 균형은 늘 왕생당이 맡아왔어. 나는 그에 관한 법문은 전혀 몰라. 다만 지금은 이변 때문에 경계에서 넘쳐나온 죽음의 기운이 있을 테니 그걸 찾으면 돼. 나자의 춤!
대단해! 소는 죽음의 기운을 볼 수 있는 거야?
사만호야는 이상을 알아챌 수 있어. 그게 죽음의 기운인지는 가보면 알겠지. 가자.
마, 마물이잖아!
죽음의 기운에 물들어 폭주하는 건가? 물러서 내가 처리하지. 여기야.
소가 방금 본 게 정말 죽음의 기운이었나 봐.
아까도 말했지만 상황이 악화될 수 있으니 나는 들어가지 못해. 나머지는 너희에게 달렸어. 그래, 머리 좀 가까이 대봐. 가비유리, 인!
어, 소, 이건...
이마에 항마인을 남겼어. 이러면 너의 시야가 공유되어 내가 죽음의 기운을 봐줄 수 있지. 경계 안의 상황은 모르지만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 갇힌 자들을 찾으면 내 이름을 불러. 내가 통로를 열어서 너희를 데리고 나올게.
소는 정말 듬직하다니까. 그럼 들어가 볼게.
조심해.
여긴 예전과 비슷하면서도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아. 길이 없네. 뛰어내려야 하나? 저번에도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어? 끝에 다 왔나? 근데 호두 일행은 여전히 안 보이네. 여기는 예전처럼 선기가 떠다니는 게 문제가 생긴 것 같지는 않은데. 아니면 소의 법술로 확인해볼까? 아! 저거 남연의 등나무 인형 아니야? 도망친다! 빨리 쫓아가자! 등나무 인형에 죽음의 기운이 어려있어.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다른 게 더 있나 찾아보자. 남연이 왜 여기에 등나무 인형을 남겨둔 걸까? 무슨 진법 같아. 이 두 개 말고도 더 있을 거야. 으, 여긴 어디지? 어떻게 된 거야? 무시무시한 광경이야. 아무래도 한 번 더 뛰어내려야 하나 봐.
치치, 졸려요.
자면 안 돼. 치치. 죽음의 기운을 너무 많이 흡수해서 지금 잠들면 못 일어나.
하지만 졸려요.
치치, 잘 들어. 넌 하나도 졸리지 않아. 넌 세상에서 가장 깨어있는 아이야. 설령 모두가 잠들어도 너만은 깨어있을 거야.
세상이 자도 치치는 안 자.
대단해. 최면을 역으로 이용할 수도 있구나.
하지만 이대로는 한계가 있어요.
조금만 더 버텨줘. 곧 출구의 규칙을 찾아낼 수 있을 거야.
치치, 꿈꾸고 싶어요.
치치, 버텨.
꿈? 그건 어렵지 않아. 치치, 내가 꿈꾸게 해줄게. 잘 들어. 치치의 꿈은 이런 거야. 태양이 높이 뜨자 치치는 약초를 따라갔어.
치치, 약초 따러 가요.
산을 오르니 거기엔 사원이 하나 있었지.
산에 사원 있어요.
사원에는 노련한 도사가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호두!
어, 호두.
호두는 치치를 발견해 단숨에 땅속에 묻어버렸어. 암왕제군도 못 찾을 정도로.
안 돼, 묻지 마요. 살려주세요.
이제 하나도 안 졸리지?
안 졸려요. 무서워요.
어? 이럴 수가. 호당주님, 제가 설치한 환진이 망가졌어요.
마물들이 날뛰면서 한 짓인가?
마물.
무서워하지 마, 치치. 우리가 지켜줄게.
호두! 남연, 치치! 드디어 찾았다! 어? 너희들이었구나?
여행자, 페이몬.
깜짝 놀랐네. 마물이 내 환진을 깨뜨린 줄 알았어. 너희는 어떻게 여기에 온 거야?
천권 씨가 보낸 거지. 내가 안 나타나니까 바로 움직였나 보네. 호두는 정말 똑똑하네. 응광이 다 계획해놨더라고. 우리가 아니었어도 누군가는 왔을 거야.
하지만 이 공간은 계속 변하고 있어. 호당주님이 출구를 몇 번 찾아냈지만 매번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닫혀버리더라고.
<laughs> 우리한테 방법이 있지.
사람들은 찾았어?
흑마대성도 와줬구나. 고마워.
아니야, 내가 통로를 열지.
마, 마물이에요.
이런, 이곳에 죽음의 기운의 출구가 있다는 걸 감지한 거야.
흥, 마무리고 뭐고 본 당주가 모조리 쫓아내주지.
일 분만 버텨.
어서 저 마물들을 막자!
치치, 도울게요.
히히, 소, 봤지? 우리가 할 수 있댔잖아.
무사히 나왔으니 됐어.
이분이 바로 그 전설의 항마대성이신가요?
예의 차릴 필요 없어. 다들 괜찮나?
우린 괜찮아. 치치가 죽음의 기운을 너무 많이 흡수하긴 했지만.
치치, 약초따다 구멍을 발견했어요. 막으려고 했는데 결국은 떨어졌어요.
치치는 평범한 아이가 아닌 것 같네. 죽음의 기운을 흡수할 수 있다니. 나였으면 이미...
치치가 체질이 특수하긴 하지만 이런 상태로는 위험해.
그럼 우리 치치를 먼저 불봉녀에 데려다 줄까?
내가 데려가지. 너희는 아직 임무 수행 중이니 먼저 옥경대로 돌아가.
그것도 그렇네. 응광은 분명 달궈진 냄비 위의 슬라임처럼 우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무튼 일단 돌아가자. 다른 일은 나중에 얘기하고.